첫 번째로 제가 소개할 금연, 금연 서비스는 보건소 금연 클리닉입니다. 대상자는 지역사회 흡연자라면 누구나 가능하며 주로 금연 상담 서비스, 일산화탄소 또는 니코틴 측정과 금연 보조제와 관련된 금연 치료 서비스로 제공합니다. 전국 보건소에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청은 가까운 보건소에 문의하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문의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진행 절차가 궁금하실 테요, 하실 텐데요. 먼저 상담을 통해 생활습관, 니코틴의 의존 등을 파악하여 금연 의지와 금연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후 금연 시작으로 금연 보조제 제공, 흡연 욕구와 금단 증상을 관리해 주어, 주어 성공적인 금연을 위해 대상, 그 흡연자를 관리해 줍니다. 육 개월 이후에도 전화와 문자, 이메일 등으로도 추후 관리를 해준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세요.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할 금연 서비스는 찾아가는 금연 서비스입니다. 찾아가는 금연 서비스의 특징으로는 보건소 등, 보건 등 기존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렵거나 흡연율이 높고 금연하기 어려운 환경에 있는 흡연자가 있는 금연 상담 등 육 개월간 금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신청 방법으로는 방문이나 전화 등으로 가능합니다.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 진행 절차는 흡연자가 방문하면은 이제 금연 동기 부여 교육을 시켜주고, 그다음에 건강 상태를 평가, 금연 프로그램 등록 및 목표 설정을 하고 금연 계획 설정, 그리고 다음에 상담 예약하고 이후 육 개월간 지속적인 상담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금연 지원 서비스는 금연 캠프입니다. 금연 캠프는 전문 치료형, 입원 환자 대상 금연 서비, 지원 서비스 이렇게 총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전문 치료형은 사 박 오 일간 지역 금연지원센터 병원 등에서 의료인이 제공하는 전문 금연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육 개월간 사후 관리를 해줍니다. 입원 환자 대상 금연 지원 서비스는 금연 캠프를 가는 것은 아니지만 지역 금연지원센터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의 건강 상태에 따른 금연 동기를 강화하고 맞춤형 금연 프로그램 제공 및 육 개월간 사후 관리를 해줍니다. 전문 치료형은 참가비 십만 원이 있으며 캠프 수료 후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접수는 온, 오프라인 모두 가능합니다. 반면에 입원 환자 대상 서비스는 무료이며 오프라인 접수만 가능합니다.
금연 캠프에 입소하면 건강 상태를 평가하고 금연 목표를 설정하여 금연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됩니다. 프로그램을 이수받은 후에는 금연 상태를 평가하고 추후 계획을 설정하여 육 개월간 관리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기, 고도 흡연자라면 금연 캠프를 통해 금연에 도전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서비스는 온라인 금연 서비스입니다. 온라인 금연 서비스는 흡연 예방 및 금연 촉진을 위한 다양한 금연 정보 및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금연 길라잡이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온라인 금연 프로그램은 스스로 실천하는 금연을 돕기 위한 자가실천 금연 프로그램입니다. 자가실천 금연 프로그램은 흡연자의 성별, 연령, 흡연 습관 등을 고려하여 맞춤형 프로그램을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당사자의 금연 환경에 맞춰 칠 일, 삼십 일, 백 일, 일 년 등 기간별로 열두 가지 프로그램 중 하나를 추천하고 금연 준비 과정과 일정을 설계해드리기 때문에 보다 쉽게 금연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 스스로의 의지만으로 금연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면 금연 상담 전화로 이관하여 남은 과정을 전문 금연 상담사와 함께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 모두 연동되어 시간, 장소의 제약이 없고 하루 일과에 맞춰 언제 어디서나 보다 쉽고 간편하게 금연 프로그램을 이행할 수 있습니다.
국가금연 지원 서비스를
알아보고 함께
비엠씨와
금연해요.
금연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